안녕하세요. 나눔부동산 이소장입니다. 김천시 구성면 광명리에 소재한 음, 나대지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북 김천시 구성면 광명리에 위치한 매물을 소개드립니다. 지목은 대지이고 면적은 구십팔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얼마 전까지 구옥 건물이 있었으나 얼마 전에 깔끔하게 철거를 하고 멸실신고를 마친 상태입니다. 주변 낮은 야산으로 둘러싸이고 움푹 패인 분지지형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본마을과는 떨어져 여덟 가구 정도 형성된 작은 마을에 자리 잡고 있으나 그나마도 대부분이 빈집입니다. 주변 지대보다 약간 높은 곳에 위치하여 전망은 꽤 괜찮습니다. 전기는 건물 철거하면서 함께 사용 정지했으나 언제든 인입 가능하고 수도는 상수도관이 매물 앞에 매설되어 있어 바로 연결 가능합니다. 도로는 지적도상 도로에 포장도로가 개설되어 있어 분쟁 소지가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조용한 곳에 전원생활, 체류형쉼터 생각하시는 분들 끝까지 봐주세요.
자, 현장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소개시켜 드릴 나대지가 되겠습니다. 어, 주변 산으로 둘러싸인 오목한 분지 안에 이렇게 끝자락 안에 잡고 있는, 어, 그런, 어, 대지가 되겠습니다. 뭐 이 마을 끝자락인데 주변에 집이 몇몇 채 보이는데 다 안, 안 살고 계신 것 같아요. 어, 조금 저 집도 빈집이고요. 요 앞집도 빈집이고 저 집도 빈집인 것 같아요. 저기도 빈집인 것 같고, 그래서 조용하게 뭐 지내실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안성맞춤입니다. 요렇게 이제 이 차선 도로에서 오백 미터 들어왔고요. 그리고 요렇게 이제 들어오는 길도 있습니다만은 이 차선 도로에서는 요렇게 오백 미터 들어오는 요 길이 빠른 것 같습니다. 구십팔 평입니다. 구십팔 평. 땅은 어, 거의 뭐 네모 반듯하게 생겼고, 어, 얼마 전에 여기 이제 건물이 있었는데 철거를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뭐 멸실 신고까지 다 마쳤기 때문에 나대지 상태고요. 수도는 보시면 이제 김천시에서 공급하는 상수도관이 이렇게 뭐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상수도 사업소에다가 이제 신청하시면 바로 인입은 할 수 있고, 뭐 전기는 전에 뭐 이렇게 보시면은 어, 설치가 돼 있었습니다. 설치가 돼 있었는데 뭐 그 멸실 하면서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전기는 어 이렇게 살려져 있습니다만은 따로 이제 뭐 계량기 요런 건 신청하셔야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예, 뭐 구 건물이 있었던 걸 갖다가 이렇게 멸실 신고를 하셨어요. 뒤에 산이고 주변에 다 산입니다. 오목하게 둘러싸여 가지고 뭐 감나무도 한 그루, 뭐 요 앞에 그늘을 만들어 주고 있는데, 지대가 주변보다는 조금 높아 가지고 앞이 트여 있습니다. 앞이 트여 있고, 어 그래서 음 뭐 농막 하나 뭐 두신다든지 아니면은 그 체류형쉼터 이런 걸로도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동김천 아이씨까지 뭐 약 한 차량으로 한 십 분, 십오 분 거리, 아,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이렇게 뭐 접근성도 뭐 좋아 보이고 그렇습니다. 음, 조용한 곳에 그냥 이렇게, 음, 머리 식히고 이렇게 하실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뭐 집 짓고 할 잘 이렇게 뭐 추천드리기보다는 그냥 체류형쉼터 내지는 음, 농막 두고 이렇게 컨테이너 하나 두고 이렇게 조용하게 세월 좀 보내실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뭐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어, 지목이 대지이기 때문에 어, 농지증 발급 필요 바로, 어, 필요 없고요. 바로 그냥, 어, 뭐 건축을 하셔도 됩니다. 건축하셔도 되는 그런 어, 지목입니다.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방문을 하셔가지고 검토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 김천시 구성면 음, 광명리에 소재한 이런 어, 토지를 오늘 소개를 시켜 드렸습니다. 한번 잘 검토를 해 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